병배, 병배. 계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렁이 하나 주세요.
지렁이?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는, 여기는 오면 안 되는데?
어제 들어왔어.
어제요?
싱싱하죠?
고, 골라가야지. <laughs> 아, 그래. 영차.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깊은 산 맑은 물 계곡에 통발을 늘어왔습니다. 계곡을 밑에서부터 쭉 따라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망했습니다. 한참 올라가야 되는데. 이런 된장. 와, 물은 깨끗하다. 자, 여기 계곡을 따라서 아, 한 오백 미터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 이런 계곡에 놀러 가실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요런 돌 같은 거 그냥 까딱 잘못 밟으면은 이거 무너져 내려 가지고 큰 바위 같은 게 어, 무너져 내려서 크게 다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돌 잘 보고 안 무너지는 돌 찾아다니면서 밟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쪽에는 뭐 있나 볼까? 음, 아무것도 없어. 자, 그리고 두 번째 주의하실 점, 계곡에는 독사들이 많습니다. 독사들. 아마 올라가다가 어, 뱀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뱀 있으면은 어, 촬영을 해볼게요. 어, 뱀 진짜 많으니까 이런 계곡에는 또 독사만 살아요. 어, 까치 살모사나 막 그, 어, 맹독사들 있죠? 그런 게 숨어가지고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얘네는 도망도 안 가니까 잘 보고, 발 디딜 때 잘 보고 다니셔야 돼요. 진짜 지금 물리면 아주 그냥 큰일 납니다. 어, 요런데, 요런 틈 같은 데 잘 숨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 이런 그늘진데, 어, 항상 조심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와, 물 깨끗한 거 봐. 와, 너무 깨끗하죠? 어, 버들치도 많고. 하지만 더 올라가야 됩니다. 한참 더 올라가야 돼요. 거의 다 와갑니다.
야, 이건 뭐야, 텐트가 왜 여기 떠내려왔냐? 진짜 너무 싫다. 텐트 뭐야 이거. 텐트 걷다가 또 뱀 나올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드는데요. 요런데 요런 요, 요런데 뱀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야, 이거 어디서 떠내려온 거야 이거. 아, 이 깨끗한 계곡에, 어? 아씨, 뱀 나올 것 같아서 만지지도 못하겠고. 아씨, 보자마자 이게 뭡니까 이게. 아유, 이거를 제가, 이건 내가 어떻게 가지고 갈 수가 없다. 아씨, 이런데 여러분 뱀 많이 숨어 있어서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아, 이건 그냥 계곡 밖으로만 걷어 놓을게요. 저건 내일 어떻게 처리하든가 하고. 자, 여기 또 비니루가 있네요. 비니루가 또. 아, 이 깨끗한 계곡에 이게 뭔, 뭔 일이요. 에이, 참. 자, 어쨌든 여기다가 통발을 놓을 거고요. 오늘 미끼는 앞에서 보셨다시피 미꾸라지를 가져왔습니다. 미꾸라지하고 지렁이, 미꾸라지하고 지렁이를 이용해서 통발을 놔볼게요. 과연 뭐가 잡힐지 기대가 됩니다. 뭐가 더 잘 잡힐지도 궁금하고 얼마나 잡힐지도 궁금합니다. 미꾸라지는 여기 통발에 그냥 그냥 넣을 거예요. 바로 넣은 다음에 어, 통발을 넣을 거예요. 자, 미꾸라지 아주 실화주. 이거 제가 미끼용으로 어, 잡아온 미꾸라지들인데 아, 뭐가 잡힐지 궁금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딱 넣고, 자, 하나는 꽃지렁이, 꽃지렁이. 아, 중요한 게 원래 저 거시기 저거 스타킹이나 뭐 그런 걸 가져왔어야 되는데 안 가져왔네. 여기서 뭘 찾아볼까? 여기서 이거 모기장에다 하면 되겠다. 씻어서. 자, 이렇게 모기장을 뜯었습니다. 여기다가 모기장에다가 지렁이를 다 통째로 다 넣고 이렇게 감싸서 한번 묶어주고 두 번 묶어주고, 그럼 완벽하죠? 요거를 발로 또 좀 으깨줘야지. 미안하다 지렁이들아. 자, 요놈도 그대로 미꾸라지 통발에 딱 붙여가지고 딱 놓으면 어떤 게 더 많이 들어갈까 궁금하죠? 아, 오른쪽 거는 미꾸라지, 미꾸라지 산채로 든 거고, 요거는 지렁이 넣은 겁니다. 자, 요거 내일 아침에 와서 확인할게요. 너무 더우니까 물에 좀 들어갔다 가야겠다. 아, 더워. 너무 어, 아, 시원해. 아, 이걸 또 내두고 가자니 마음에 걸려가지고 이거 안 되겠어요. 어떻게든 치워야지 이거. 아, 이거 이게 위쪽에서 누가 텐트 치고 자다가 어, 비가 와서 여기 떠내려왔나 봐요. 치우긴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여기 누가 치울 것도 아니고. 하하, 일단 이걸 다 찢어서 분해하고 이거 다 분해해가지고 가지고 내려갈게요. 아, 먼데 엄청. 어떻게 가지고 내려가냐 이거. 들고 내려가다가 오씨, 나 뱀인 줄 알았어. 오씨, 깜짝이야. 씨. 요거 보고 뱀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이거 다 분해는 했고 이제 들고 내려가서 밖에다 꺼내 놓을게요. 이거 일단 밖에라도 꺼내놔야지. 음, 쓰레기차가 가지고 가든지 할 것 같아요. 아, 아. 자, 여러분, 통발은 내일 거들어 오겠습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뿅!
어디 가는 거야?
배 따러 가요. <laughs> 병배.
음.
근데 올해는 병배 안 하신다네?
아, 올해는?
어, 병이 없대. 병을 안 사놔가지고 병배는 안 하고, 어, 어.
아, 병, 병, 이 보관하는 병, 병?
병배 몰라?
알아, 알아. 동그란 거.
병에 이렇게 배, 배 들어있는 거.
어.
아, 그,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먹어.
유기농은 아니고 다른 사람들보다 아마 약은 덜 주게 될 거예요.
어.
게으른 농부라. <laughs>
와, 이거 완전 유기농인데, 이거 뭐. 에?
추석에 올, 추석에 팔 배는 올배인데 세 가지를 팔 거예요.
예. 예. 아, 배가 세 가지예요, 종류가?
황, 아니, 이제 종류는 많은데 올 추석에 딸 배는 황금배, 원황배, 화산배 이렇게 세 가지만 딸 거예요.
음. 음.
그게 올배예요.
어.
신고는 지금 따는 철이 아닙니다.
아, 신고배는 다른 거고.
네, 그 가을에, 좀 늦가을에 요렇게 요렇게 하얀 봉지로 씌운 게 황금배예요.
아. 이게 황금배?
네, 황금배.
육, 육질이, 이 배가 육질이 사과랑 비슷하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과배라 그러는데 사과배는 아니고 황금배.
그러면은 만약에, 예. 오, 예, 예. 사과처럼 생겼다.
네네네. 색깔이 틀리죠.
예.
요거는 황금배.
이야.
그리고 황금배.
사과인데?
배 이름이 황금배.
<laughs> 황금배?
이거는 화산배라는 배인데, 예, 요도 색깔 표면 보면 다른 일반 배보다 틀려요.
화산배? 예.
약간, 약간, 약간 표면이 틀리죠.
아, 표면이, 예.
생기게. 요거는 화산배예요.
화산배.
예, 요것도 딸 거고, 그 다음에
예.
종류가 많구나.
원황배를 딸 거예요.
이게 원, 원황배.
이게, 이건 원황배예요. 원황.
오, 이건 표면이 매끈매끈하네.
예, 요건 매끈매끈하죠.
예.
신고보다는 조금 연하게 보이죠. 예, 요걸 세 가지를 딸 거예요.
아. 예.
이제
그러면은 이걸 구분해서 파시는 거예요?
구분해서 팔아요, 팔기는. 왜냐면 색깔도 틀리고 다 표면이 틀리니까 박스로 담아서
아. 그러면은 그게 구분이 돼서 파신대. 황금배, 원황, 원황배,
원황, 원, 원황배, 황금배, 화산배.
예, 화산배, 세 가지.
요 세 가지를 딸 거예요. 요쪽에 있는 건 신고배,
예. 아, 저쪽에 있는 건, 저 늦배.
늦배.
야, 이 완전 매끈매끈하다.
근데 이건 지금, 지금 맛없어요, 지금.
지금은 잘 안 익었어요?
예. 시월 중순에 딸 거, 시월 한 초순에 딸 거예요.
어.
한 십일경.
네. 화산배, 원황배, 황금배.
황금배. 예.
맛이나 뭐 그런 건 다를 거 아니에요?
살짝 틀려요. 이제 그 원황은 부드럽고 살이 부드러워요.
살짝? 네. 네.
그리고 화산배는 신고처럼 그런데 맛이 깨끗하고 달아요.
아. 네.
다 세, 세 가지 다 달아요. 근데 그리고 황금배는 약간 신맛도 있는데 다 익으면 신맛이 좀 사라져요.
네. 네. 아, 그럼 가서 먹어봐도 돼요, 하나?
농 익으면 사라져요. 먹어도 되죠. 따서.
<laughs> 하나씩 다 먹어보자.
우리가 본격적으로 딸 거는 화요일, 화요일부터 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 예. 화요일부터요?
네, 오늘은 그냥 견, 견본만. 이게 화산배인데 아까 봉지 안 씌운 거.
아, 어.
이거는 원황배.
와, 이쁘다.
응, 응, 이뻐. 색깔이 이뻐요.
이거 봐. 이쁘다.
왜 떨어진 거야? 어머, 이거 뱀 있어!
<laughs> 어떻게 여기 와 있어.
꽃뱀, 꽃뱀.
걔 왜 거기 지금 들어가 있냐?
당신 겁나 빠르다. <laughs> 와, 날라갔어. <laughs>
<laughs> 어우, 잡지 마! 아유.
꽃뱀.
어, 어머, 어머, 하지 마.
아니, 이거 저기 딴 데다 살려줘야지.
어머머머머, 세상에 어떻게 손을 잡냐, 그거를?
애기뱀이에요, 애기뱀.
아, 그래도 싫어. 어.
쬐끔해, 쬐끔해.
어우, 징그러워, 징그러워.
응.
어, 이게, 이게 황금배.
다시, 이게 황금. 응.
근데 왜 황금색이 아닌데 황금배예요?
나도 이름을 어떻게 왜 이렇게 지었는지 나도 몰라.
한번 여러분, 어, 연천 특산물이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어떤 게 제일 맛있는지. 어,
맛은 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비슷비슷해요?
특징이 있어서, 예, 이게 호불호가 갈려요.
특징이.
어떤 사람은 황금배, 어떤 사람은 화산배.
어,
물 엄청 나오죠?
와, 와, 육즙이
와, 뚝뚝뚝 떨어지죠. 응.
어, 다른 사람은 일반, 우리는 일반 사람들은 과즙이라고 하는데 당신은 육즙.
어.
어, 과일에서 고기 맛이 나서. <laughs>
어, 과일에서 고기 맛이 나는구나 진짜. <laughs>
<laughs> 육즙이 끝내주네. 근데 제가 여러, 여러분 제가 먹었던 배 중에서 여기 배가 제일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었어.
진짜.
부드럽고.
네, 잘 먹겠습니다. 자, 이게 연천 어, 어, 와초농, 와초농원 배입니다.
황금배. 음, 익었네.
황금배.
이게
음, 약간 새콤하다.
다른 사람들은 이게 다른 사람은 사과배라는데
사과 맛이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음, 이거 안 먹어봤어 이거.
느낌이야. 음.
음,
사과배라고 나 새 거도 있는데 왜 먹던 거 주려고 그래?
음, 음,
싫어. <laughs> 조금만 주세요. 응.
살이 약간 사과 같은 살이 나, 나죠.
음. 이거는 사과보다 더 달아. 배하고 사과하고 약간 섞인 맛?
음.
마트에서 사 먹는 배 맛이 아니라 나 어렸을 때 집에서 배 키웠거든.
음.
그 집에서 키우는 그런 배 맛이야.
아, 음.
집에서 그냥 나무 한 그루씩 키우면은 있어.
이게 황금배?
황금배.
원황, 원황, 원황배.
원황배도 약간 신맛이 나죠. 더 숙성되면 이 신맛이 사라져.
음. 아, 지금 여러분 살짝 덜 익은 상태라고 해요.
아니 아니야.
덜 익은 거 아니, 아니에요?
익긴 익었는데 더 숙성이 되면 요
음.
이게
신맛이 사라지는데
음.
따서 집에서 보관하잖아, 잠깐.
달달하지.
실온에서.
아.
응. 실온에서 보관하면은 달아지지.
음.
새콤하지, 약간.
아, 운다!
약간 새콤한 맛.
어!
왜, 왜?
왜?
이거. 아! 뱀 만졌던 손이지. 아!
<laughs>
어, 자꾸 싫다는데 먹일라 그래.
왜, 왜?
어.
왜?
저 손, 손.
뱀 잡았던 손.
아!
어, 그러네. 뱀 잡았던 손으로.
아!
아우, 나빴어.
아! 아! 너무 싫어. 어.
그러네.
그러니까, 아, 자꾸 왜 먹여줄라 그래. 내가 먹나는데. 아!
<laughs> 그냥, 그냥 이 드셔보셔.
어, 어, 막 생각나. 어.
근데 더 이상 하면은 맛이 덜해 떨어져.
어, 뱀 만지. 예. 이게 황금배.
아니, 화산.
아니, 화산배라고.
어, 화산배. 아, 헷갈려. 그래. 난 이렇게 신맛 안 나는 게 좋아. 아, 그 사과 맛 안 나는 게 좋아.
이 맛이 깨끗하죠.
예. 깔끔한 맛.
달고 완전 깔끔한 맛.
음.
육즙이 아주 풍부해.
다 육즙이 풍부하지.
<laughs>
음.
됐어.
조금 숙성시켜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 살짝.
응.
다 숙성을 시켜야지.
그래서, 응.
어.
그래서 추석에 배달돼서 먹으면 좋을 거예요.
예.
음, 올 추석이 빨라서 그래.
음. 음.
그러면 받았을 때 제일 맛있을 때 받는 거예요?
응, 응, 응,
그치, 그치.
음.
바로 드셔도 되겠네.
응,
지금, 지금 저희는 바로 따서 먹었기 때문에 아직 살짝 숙성이 덜 된 상태?
응, 응.
그쵸? 음, 그런 것 같고. 그래도 엄청 달아요, 지금.
이게, 이게
꿀맛이야, 꿀맛. <laughs> 이게 원황배, 이게 황금배.
응, 응, 황금배.
황금배. 응.
음. 자, 이렇게 여러분 따로따로 뭐 드시고, 지금 저희가 아, 반반 아니면 완전 섞어서 그, 예.
반반 포장도 가능해요. 응, 요거 반, 요거 반. 응.
아.
주문을 어디, 어디다?
지금 여기 딱 나갈 거예요, 전화번호.
<laughs>
여기 골로 전화 주시면은, 예, 이렇게 맛있는 연천 와초농산 배 드실 수 있습니다.
어, 배는 진짜 인정.
많이 어, 아이, 제일 맛있어요.
마트에서 산 거보다 훨씬 맛있어.
진짜 여러분 드셔보시면은 후회 안 하셔.
많이 팔아주세요.
자, 여러분 그러면은 어, 연천배 많이 이용해 주시고 저희는 이제 또 통발을 거들어 가보겠습니다. 여기 바로 옆이니까 또 산 타고 올라가야 돼요. 아, 갑시다 그럼. 자, 여러분 통발을 거들어 가보겠습니다. 융차 융차. 자꾸 말 안 들으면 뱀 나온다. <laughs> 아, 물 깨끗해서 기분 좋다, 그지?
어, 진짜 깨끗하다, 여기.
초정리 광천수요. 오, 과연 뭐가 잡혔을까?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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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당신이 꺼내볼래?
어, 나 통발 안 꺼내줘.
왜?
아, 나 오늘 아,
<laughs> 어.
통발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통발 한번 끈, 건져 볼게요. 자, 일단 지렁이 통발부터 한번 건져 볼게요. 뭐야?
없어?
아무것도 없어. 뭐지? 자, 미꾸라지 통발. 여기 다 들어갔나? 그렇지.
근데 큰 게 없다.
그렇지. 여기 다 들어갔지.
어?
와, 근데 어떻게 지렁이 통발에는 한 마리도 안 들어가고 미꾸라지는 통발에는 다 들어, 미꾸라지는 통발에 다 들어갔냐?
엄청 큰 거 없네, 근데? 뭐지?
그러게.
통에다?
야, 미유기 없어.
아예 없어?
아니, 여기에 내가 저기 미꾸라지를 한 이십 마리 이상 넣었단 말이야.
응. 응.
근데 미꾸라지가 한 마리도 없다? 그러면은 버들치가 먹었나? 그럴 리가 없는데. 자, 여러분 보세요. 제가 어제 분명히 미꾸라지를 많이 넣었잖아요. 미꾸라지가 한 마리도 없어요. 이게 미꾸라지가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이 없거든요. 절대 못 빠져, 못 빠져나가요. 이게 어, 뚫린 것도 아니고. 근데 미꾸라지가 한 마리도 없이 다 싹 사라졌습니다.
아, 뭐.
그럼 어디 갔을까요? 버들치가 먹었던가, 음, 요 미유기가 먹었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한번 배를 열어볼 수도 없고.
이유가 왜 이렇게 작아?
자, 미유기가 먹었을까요? 한번 봅시다. 그래서 엠마. 어, 미유기 배가 빵빵한 거 보니까, 야, 근데 미, 진짜 미꾸라지를 어떻게 한 마리도 안 남기고 다 먹었냐? 신기하네. 미유기는 두 마리밖에 안 잡혔어요. 나머지는 다 버들치인데 아마 버들치도 먹을 거예요. 얘네가 워낙 식성이 좋기 때문에, 식탐이 있기 때문에. 꺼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자, 미유기인데, 오, 오. 근데 신기하다. 어떻게, 오, 오, 야, 점프 뛰어. 어, 씨. 지렁이 그대로 다 있잖아.
응.
근데 고기가 한 마리도 안 들어왔어요. 뭐지? 우리가 그러면은 여태까지 미유기 잡으려고 미끼를 넣은 게 완전히 잘못됐다는 소리야. 오히려 미꾸라지 통발에 훨씬 다 잡힌 거예요 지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완전 예상 밖이다. 그쵸 여러분? 여러분들 놀랍죠? 어, 저는 당연히 미꾸라지, 아, 지렁이가 많이 잡힐 줄 알았는데, 예, 미꾸라지 통발에만 다 들어갔어요. 신기하네. 어, 어쨌든 이렇게 오늘 산꼭대기까지 와가지고 통발을 놔봤습니다. 어, 진짜 예상 밖의 결과라서 뭐라고 할 말이 없네. 나는 적당히 반반 정도 뭐 잡힐 줄 알았어. 진짜 예상 밖의 결과가 나왔어요. 어, 저는 당연히 지렁이가 많이 잡힐 줄 알았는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laughs> 미꾸라지 넣은 통발에 왜 많이 잡히지?
요즘 미꾸라지가 없으니까 아 이거 새로운 먹이다 이러면서. 어?
그런가?
어.
아니, 그래도 보통은 물고기들의 물고기들이 가장 좋아하는 먹이가 지렁이잖아요. 근데 왜 미꾸라지 통발에만 들어갔지?
이때다 싶으니까 먹은 거지.
이해가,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지금 저는 전혀 이해가 안 돼요.
맛있기는 얘네가 더 맛있나 보지 미꾸라지가.
아니, 말이 돼 이게? 그럼 버들치는 왜 들어갔어?
버들치도 여기서 못 먹는 거니까
버들치 입에 들어가나? 미꾸라지가? 나 미꾸라지 남아있을 줄 알고 통 내두고 갔던 거야. 미꾸라지 다시 담아서 가져가려고. 근데 미꾸라지가 한 마리도 없는 거야 지금. 버들치가 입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못 먹을 것 같은데? 이만한데 입이. 이 입으로 미꾸라지를 <laughs> 먹는다고?
먹으려면 먹을 수 있지.
아니, 그리고 이거 뭐야, 미유기는 두 마리인데 얘네 배를 보니까 뭐 많이 먹은 것 같지가 않아. 얘 두 마리가 이십 마리를 못 먹거든 절대.
밖으로 나갔나 보다.
어? 아, 못 나가지. 통발에서 어떻게 나가. 어쨌든 예, 예. 의외의 결과입니다. 그, 어, 왜 그런지 아시는 분은 <laughs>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음, 어쨌든 요놈들은 여기 바로 그냥 다시 살려주고 갈게요.
어, 미유기가 점점 작아지고 있어.
이렇게 산꼭대기에서 통발을 놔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예, 날씨가 아직도 덥고 저녁에는 쌀쌀하고 그렇습니다. 요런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안녕히 계세요.